해볼 건데요. 별거 없어요. 그냥 딱 한 개 하고 아무 블럭이나 있으면 됩니다. Little chunk를 꺼내면 이렇게 작은 곳이 뜨죠. 여기다가 아무거나 설치하면 됩니다. 작아집니다. 이런 것도 됩니다. 작아집니다. 부술 때는 크게 부서집니다. 그러므로 답은
현대자동차.
자, 이것밖에 없어요. 또 도구에서 Little Block Wand도 Little Chunk랑 능력이 똑같아요. 이런 거 해서 우클릭을 하면 그냥 설치하는 블럭이 돼요. 별거 없어요.
내일부터 그거를 갖다가 어?
이게 바로 차이입니다.
아하, 여기서 어?
잠시만요. 뭐.
우연인가?